솔로몬의 성전, 하늘과 땅이 만나는 집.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 흐른 해였습니다. 솔로몬 왕은 아버지 다윗의 소망을 이어받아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성전을 건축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창가에 서서 예루살렘의 언덕을 바라보며 가장 고귀하고 아름다운 성전의 청사진을 마음속에 그렸습니다. 이 거룩한 사업은 이스라엘의 둘째 달인 십이월에 드디어 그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성전의 규모는 장대했습니다. 길이는 육십 규빗, 너비는 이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에 달했습니다. 솔로몬은 공사의 책임자인 아도니람을 불러 가장 견고한 기초를 쌓으라고 명령했습니다. 성전의 뼈대가 세워질 자리에 거대한 돌들이 하나둘씩 자리를 잡기 시작했고 왕과 아도니람은 그 견고함을 꼼꼼히 살폈습니다. 이 성전 건축의 가장 놀라운 점은 정적이었습니다. 채석장에서 이미 완벽하게 다듬어진 돌들을 가져왔기에 공사 현장에서는 망치나 도끼 등 철연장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았습니다. 아도니람과 석공브나야는 소리 없이 무거운 돌들을 맞추며 거룩한 집을 짓는 데 있어 경외심을 담아 조심스럽게 작업했습니다. 성전의 벽은 돌로 쌓았지만 그 안쪽은 보이지 않게 백향목 널판으로 모두 덮었습니다. 솔로몬은 레바논에서 가져온 향기로운 백향목의 결을 만져보았습니다. 나무 위에는 각과 핀 꽃 모양이 정교하게 새겨져 있어 마치 성전 안이 살아있는 정원처럼 느껴졌습니다. 돌의 차가움은 사라지고 나무의 온기가 성전을 채웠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의 가장 깊은 곳인 내소, 즉 지성소를 준비했습니다. 길과 너비와 높이가 모두 이십 규빗인 정육면체 공간이었습니다. 그는 아도니람에게 이곳을 가장 정결한 금으로 입히라고 지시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머물 이 공간은 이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장소가 되어야 했습니다. 아도니람과 브나야는 정교한 손길로 백향목 위에 순금을 입혔습니다. 금박은 나무 조각의 섬세한 곡선을 따라 완벽하게 밀착되었습니다. 제단 역시 백향목으로 만들고 그 위에 금을 입혀 성전 안은 온통 눈부신 금빛으로 가득 찼습니다. 지극히 작은 틈조차 허락하지 않는 장인들의 헌신이 깃든 작업이었습니다. 성전 내소 안에는 올리브나무로 만든 두 개의 거대한 그룹 천사 조각이 세워졌습니다. 각 그룹의 높이는 십 규빗이었으며 솔로몬은 이 거대한 날개들이 성전의 너비를 가득 채우는 것을 보며 감탄했습니다. 그룹의 한 날개는 이쪽 벽에, 다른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고 성소 중앙에서는 두 날개가 서로 맞닿아 있었습니다. 브나야와 아도니람은 이제 그룹 조각 전체를 금으로 입히는 마지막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날개의 끝부터 발치까지 모든 부분이 황금으로 덮이자 어두운 내소 안에서도 미세한 빛을 받아 찬란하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성전의 모든 벽에는 그룹과 종려나무와 핀 꽃 모양을 새겨 넣어 하나님의 영광을 표현했습니다. 드디어 솔로몬 왕의 제십일 년 불월, 즉 여덟째 달에 성전의 모든 설계와 양식대로 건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솔로몬은 완성된 성전의 회랑을 거닐며 벽면의 종려나무 조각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칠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흘린 수많은 사람의 땀방울이 이 거룩한 집의 돌 하나, 나무 한 조각마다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성전은 예루살렘 언덕 위에서 찬란하게 빛났습니다. 이 집은 단순히 돌과 금으로 지어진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의 백성이 만나는 거룩한 통로였습니다. 솔로몬은 이 성전이 대대손손 이스라엘의 소망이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이 성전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약속의 증표가 되었습니다.